어, 불교, 우리 불법 하면은 여러분들은 불교가 어떤 곳인 것 같아요? 이제 불교 하면은 사실은 복과 덕을 닦고 지혜를 닦는 곳이에요. 그런데 이 복덕과 지혜를 닦을 때 그 방법론과 또 방향을 정확하게 제시해 주신 부처님이에요. 우리가 살아갈 때 여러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예? 지혜, 또 어, 복덕과 지혜가 다 있어야 되죠? 예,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불교에서 자량이라고 해요. 수행을 하는데 꼭 필요한 것이 복덕과 지혜고, 누구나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꼭 필요한 게 이게 복덕과 지혜인데, 이거를 보고 자량이라고 말할 때 자를 재물자를 써요. 한문으로. 양자를 식량량이라고 써요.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가장 괴로운 고통이 어떻게 보면 굶주림일 거예요. 그리고 또 굶주림 중에서도 재물이 없는 것만큼 괴로운 일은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너도 나도 다 돈을 모으고자 날리고, 돈을 모아서 가만히 보니까 어디다 쓰나 봤더니 잘 먹고 잘 입고 누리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일반 사람한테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수행자들한테, 불자들한테도 꼭 필요한 자량인 거예요. 왜 이렇게 복덕과 지혜가 균형을 이루어서 풍족하고 넉넉해야 되냐면은, 복이 없으면은 수행을 하고 싶어도 못해요.
아니, 지금 내일 모레면은 경매가 들어온다고 하고 우리가 거처할 곳도 없어질 판이고 지금 다음 끼니부터 걱정을 해서 먹을 게 없다면 수행할 수 있을까요? 예? 쉽지 않아요. 이 그런 상황에서도 수행하시는 분, 이거를 현 상황을 초월해서 수행하는 거를 보고 사실은 바라밀이라고 하는데 바라밀 닦는 게 그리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복은 없는데 지혜만 있으면은 수행을 아무리 해도 성취를 하기가 어려워요. 성취를 해도 이 내가 수행한 것을 회향할 때 나눌 사람이 없어요. 굉장히 외롭겠죠. 그리고 자꾸 자꾸 장애가 생기는데 이 복덕과 지혜가 균형을 못 이루고 있으면은 장애가 생기는데 이 장애는 사실은 탐진치 만의가 큰 장애예요. 이게 장애인 거예요. 왜, 왜 삼독이라고 했냐면은 나의 복덕과 지혜를 닦는데 장애이기 때문에 삼독이라고 한 거예요. 가장 큰 독이에요. 쉽게 말하면은 내가 추수를 벼를 심어서 가을에 추수해야 되는데 누가 욕심을 내서 다 벼 같든가 내가 벌레를 잡으려고 했다가 약을 너무 쳐도 얘가 벼가 다 죽어버리잖아요. 그리고 욕심이 가득 차서 이 벼 타작을 미리 해버리면 수고로움은 아주 많이 땀 흘리고 시간을 보냈는데 먹을 게 추수할 게 없는 거예요. 이게 탐심과 성냄. 그 다음에 제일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거는 교만심, 아만심이에요.
가끔씩 저도 여러분들과 살면서 막 교만을 부리는 대상을 누구를 보면은 제가 저를 얼렁 돌아봐요. 혹시 나도 교만한 건 없을까? 저렇게 자기가 아는 것, 자기가 알고 있고 행하는 것이 다 옳다라고 여기고 다른 사람, 불법을 믿으려 들지 않고 불법을 배우려 들지 않는 저 한계, 저걸 어떻게 내가 치유해주고 열어줘야 될까? 문을 자기 방에서, 자기 방이 너무 좋고 자기 집이 너무 편안해서 이 문을 열고 나오지 못하는 분들이, 그리고 이 문을 꼭꼭 잠그고 있어요. 내 여기 안에 아무도 오지 마. 나는 이런 사람이니까 이거 넘지 마. 나 기분 나쁘게 하지 마. 그리고 나는 이런 복과 우리 남편의 이런 권력과 내가 쥐고 있는 명예가 이런 거니까 이 틀을 깨지 마. 수독 수독 계속 시켜요. 아무도 들어오지도 못하고 나도 그 밖을 나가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지식적으로 알고 있는 불교를 내가 수행한 것처럼 탁 닫고 있을 때는 저거를 어떻게 제가 부처님과 같은 어떤 지혜력과 자비심이 발동이 돼서 그 마음을 녹여줘서 문을 스스로 열고 나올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제가 그런 힘이 부족한 저를 보면서 때로는 막 또 정진을 더하기도 해요. 그런데 이게 복덕과 지혜를 닦는 대승불교권에서 이 대표가 뭐냐면은 육바라밀이에요. 육바라밀. 육바라밀 중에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은 복덕을 구족하는 수행이에요. 이것은 공덕자량이라고 해요. 공덕자량을 복덕자량이라고 해요. 그리고 지혜는, 이것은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이거는 내가 남한테 어떻게 해서 복을 짓느냐. 이거는 보시를 통해서 이 복덕이 구족되고 복덕을 닦아가는 건데요. 지혜는 달라요. 지혜는 수행을 통해서 얻는 공덕이에요. 자량이에요. 지혜 자량이에요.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것은 이 복덕은 궁극적인 행복이 아니라 상대적인 행복을 구족할 수 있어요. 상대적인 행복은 뭐냐? 그것이 있음으로 인해서 내가 있고, 내가 베풀므로 인해서 그 베품의 과보를 복덕으로, 복과 덕을 내가 구족하는 거죠. 성취하는 거죠. 근데 수행은 이 궁극적인 것서 궁극적인 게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초월적인 행복이에요. 이 초월적인 행복은 수행을 통해서 지혜를 구족할 때, 수행을 통해서 이 너와 남, 저쪽과 이쪽 이것을 딱 초월해서 있는 것이 궁극적인 절대적인 행복이라고 보는 거예요. 궁극적인 건 절대적인 것이죠. 이게 이제 수행자들이 누리는 행복이에요. 근데 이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까지는 이걸 보고 방편이라고 해요. 방편. 무엇을 이루기 위한 방편? 예? 절대적인 행복을 이루기 위한 방편인 거예요. 자량인 거예요. 자량. 어? 그 궁극적인 절대적인 행복을 이루기 위한 여러 가지 요소들인 거예요. 복덕들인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 복덕이 없으면은 아무리 수행을 해도 장애가 생겨서, 어떤 장애가 생기냐? 수행에 진전이 없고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이것도 해봤다 저것도 해봤다 계속 좋은 인연을 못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수행하면은 어떤 우리가 어떻게 하지 이런 마음, 두려운 마음부터 먹는 여러분들을 가끔씩 보게 되는데요. 이 수행은 부처님께서는 부처님 재세 시에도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라고 권하셨고 누구나 다 했고 스님들만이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러면은 궁극적인 행복은 뭐냐면은 초월적으로 어떤 것을 초월한 행복이냐면은 탐진치 만이를 벗어난 행복이에요. 번뇌가 완전히 사라져서 마음은 대자유를 이루고 있는데 말과 행동은 밀가루처럼 섬세하고 밀가루처럼 섬세한 가운데 아주 면밀해지는 거예요. 이, 이 말 이해하셔요? 마음은 엄청 대자유를 얻어서 아무 걸림이 없는데 말은 아주 섬세하고 미세하고 자비롭고요. 행동에 있어서도 거칠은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아주 어떤 마음? 고요한 선정에서 나오는 말과 행동은 자비와 지혜로만 말해요. 자비심과 지혜로만 합니다. 그래서 이 육바라밀 중에 이 보시를 통해서 이 복덕을 구족하는데 어, 어떤 그 티베트 경전에서 제가 봤는데요. 너무 인색한 사람이 오니까 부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너 왼쪽에 있는 거 오른쪽에 넘겨봐. 오른쪽에 있는 거 왼쪽에 넘겨봐. 네 손이지? 그랬어요. 네 손이지? 네. 근데 왜 오른쪽에 있는 거 왼쪽에라 합니까? 네가 베풀으면은 베푼 것만큼 네 거야 이 말이에요. 너무 인색한, 너무 인색해서 가난한 사람이 와서 저도 부자 되게 좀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 한 게 그거예요. 왼쪽에 있던 거 오른쪽에 넘길 수 있지? 근데 다 오른쪽에 있는 것도 왼쪽에 있는 건 네 것이지? 아, 이 말을 제가 그 말을 듣고요. 아, 이런 원리구나. 근데 우리는 왜 뭐를 베풀려고 한다면은 그 사람한테 왜 베풀어? 내 거를 왜 줘? 이런 마음이 탁 앞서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는 베풀음에 있어서는 물론 이게 물질이 엄청 중요한데요. 왜 물질을 이렇게 먼저 앞장 세웠죠? 세 가지 보시 중에서. 어? 왜 그랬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왜 그랬을까요? 한번 저도 가끔씩 제가 막 인색한 마음이 들 때요. 인색 보시는 생각은 해야 되겠는데 저의 인색한 마음이 들 땐 계속 알아차려요. 어, 나한테 이렇게 인색함이 있었구나. 그러면서 제가 그거를 되살려요. 오른쪽에 있는 거 왼쪽으로, 왼쪽에 있었던 거 오른쪽으로, 왼쪽에 내가 쥐고 있던 거 오른쪽으로. <laughs> 근데 이것은 많은 분들이 내가 어떻게 된 다음에 할 거야, 무엇을 이루면 할 거야 이러는데요. 내 형편에 맞게 콩 한 쪽이라도 나누는 마음의 습관이 되어 있지 않으면은 억만장자가 돼도 나누기 쉽지 않아요. 이것도 자꾸 자꾸 베푸는 습관이 돼야 돼요. 그랬을 때 어느 단계에 우리 어떤 보살님처럼 딱 던지는 이런 힘이 발생하는 거예요. 딱 어떤, 아, 저거는 조건 없이 필요한 것 같으니까 딱 던져놓고 그 행복이 훨씬 더 길어요. 아, 어떤 조건을 내가 뭐를 해야지, 그래서 이걸 해야지, 무엇을 하기 위해서 내가 이 보시를 해야지, 이 마음은요 사실은 상대성이라서 그것을 이루고 나면은 뭐예요? 요즘 말로 말하면은 또이또이라고 하나? 예? 그 뭐라고 한번 뭐가 있을 것 같은데 그 말이 생각이 안 나요. 이미 물건을 살 때 내가 물건을 받아버렸으면은 그와의 관계가 끊어졌죠? 똑같은 거예요. 이게, 이게 상대적 행복이고요. 이것을 복덕자량이라고 해요. 근데 지혜자량은 수행을 통해서 얻는 이 마음의 평화와 자유와 평정심은요, 상대적인 거에서 초월해 있어요. 그래서 수행이 필요해요. 왜 그러냐면은 알아차림은 그때그때 매번 수용하고 끝나고 수용하고 끝나고 수용하고 끝나거든요. 알아차리고 끝나고 알아차리고 끝나야지 어디에 흔들리지 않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가만히 보면 뭔가에 마음이 딱 집중해가지고 있쓰고 막 애쓰고 용서의 수행인 줄 알아요. 이게 사마타거든요. 그때 무슨 막 마음이 어디에 딱 힘줘서 있으면은 그때는 내가 행복한 것 같아요. 근데 딱 일어나서 말과 행동을 보면은 이게 막 번뇌가 춤을 추죠.
근데 이 알아차림은 아주 가볍고 순간적인데도 이 번뇌에 떨어지지 않고 지혜를 키우는 지, 이 알아차림이 유지될 때 중도를, 팔정도를 이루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행복을 이루는 수행이죠. 그래서 이렇게 상대적인 행복과 궁극적인 행복, 이것을, 이것은 보시를 통해서 이루어져요. 모든 것이. 지혜도요, 큰 스님들께서 닦으셨던 이 지혜로 법보시하는 거예요. 스님들이 물질로 보시하는 게 아니라 스님들은 당신들이 수행해서 깨달음을 얻은 만큼 법보시를 하고 계세요. 여러분들은 물질로 복덕을 닦고 있고 스님들은 지혜 자량을 계속 키우고 계신 거죠. 이게 법보시가 우리가 경전만 나누는 게 법보시가 아니에요. 이거 여러분들도 다 지혜를 법보시할 수 있는데 이게 잘못하면 그 사람 신심을 떨어지게 할 수도 있어요. 스스로 그 사람이 깨닫게 도와주는 것, 자기 꿈속에서 깨어나게 하는 것, 이게 이제 법보시예요. 그래서 수많은 성취자들이 법문을 하러 세계 방방곡곡에 다니시죠. 그래서 우리는 상대적인 것과 궁극적인 것, 그러니까 상대적인 것은 조건적이라면은 궁극적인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수행을 통해서 지혜를 이루는 것이다. 그래서 복덕과 지혜를 같이 닦는, 그래서 이게 육바라밀과 또 화엄경에 보면 십바라밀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요번 철에는 여러분들과 같이 좀 더 어, 세밀하고 깊이 있게 좀 공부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질문 있으면 말씀하세요. 자, 다 이해 가셨나요? 왜 수행을 하고 보시를 통해서, 어떤 보시를 통해서 말보시도 있고요, 배려하는 보시도 있고, 친절하는 보시도 있고, 물질 보시도 있고, 법보시도 있고, 사람을 상대를 편안하게 해주고 마음을 평화롭게 해주는 이런 친절함, 이런 것들은요, 정말로 정말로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가능한데 내 마음이 그렇게 평화롭게 구축이 됐을 때 가능해요. 그러나 순간순간적으로라도 자꾸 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누구한테? 가족에게.
진정 가족을 사랑한다면 제일 먼저 내 가족을 편안하게, 우리 집에, 우리 집이 이렇게 행복하구나, 자꾸 자꾸 밖에 나갔다가도 얼른 집에 가서 쉬어야지 이런 마음이 들 수 있도록. 그리고 늘 그 가족의 행복을 위해서 절에 다니는 우리들이 솔선수범할 수 있어야 돼요. 먼저 행동으로 보여주고 말을 그렇게 해주고 바뀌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 그때부터 이제 포교가 돼요. 내 가족이 포교가 돼요. 자연스럽게. 절에 가자 가자 말 안 해도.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절에 간다고 하면 그때부터 이제 기름값 줄 수, 또 보너스로 줄 수도 있어요. 우리 어떤 지금 이복식 거사님처럼 스스로 빵을 사오시기도 해요. 그 불심행보살님이 변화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늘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늘 말로도 베풀고 친절도 베풀고 배려도 베풀고, 그러나 아닌 것은 아니라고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건 나쁜 것이야. 우리 절에서는, 불법에서는 이게 얼마나 큰 장애가 되고 복덕을 까는 건지 몰라. 이것도 가르쳐줘야 돼요. 무조건 친절한 건 바보예요. 근데 내 마음에 남을지 나, 하나도 남지 않는 친절은 이미 보살이에요. 요거, 요거 이해 가시나요? 네. 내가 바보스럽게 늘 배려했는데도 못 알아줘도 괜찮을 정도가 되면은 이미 여러분들은 한 차원 뛰어넘은 거예요. 근데 입을 쭉 내밀고 있어요. 나는 그렇게 안 한다는 건지 해봤자 소용없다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예. 소용있어요? <laughs> 근데요, 누구든지 다 양심이라는 게 있고 누구든지 우리와 똑같은 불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사악한 사람이 아닌 이상은요, 언젠가는 알게 돼요. 근데 우리가 그럴 마음, 마음에 걸려 있는, 있다면 그걸 꼭 꼬투리로 트집을 잡게 되거든요. 마음에 걸림이 없다면 한번 해보세요. 자, 이상입니다.
우리, 우리 이번 철에 복덕과 지혜 자량을 좀 농사를 풍족하게 져보자고요. 네, 감사합니다.